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일곱빛깔다육 일곱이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덥죠. 벌써 우리 대전 쪽은 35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요. 어제도 엄청 더웠거든요. 근데 오늘도 많이 덥네요. 아침부터 건강 조심하시고요. 밖에 뜨거운 날 밖에 안 나가고 시원한 곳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건강 잘 챙기셔야 되고요. 그리고 물도 많이 많이 드세요. 오늘은 일곱인의 예운분이 왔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예운분 사각분이 왔거든요. 약간 긴 사각분 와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려고 한답니다. 조금 요 아이는 제가 찾던 그런 12,000원짜리 예운분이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조금 더 사이즈가 큰 그런 예운분이에요. 약간 넓이도 그렇고 길이도 좀 긴 그런 예운분이 이렇게 새로 입고가 되어서 인사드리고 자 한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 뜨겁지만 덥지만 짜증내지 마시고 웃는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친구들 가격은요, 요 아이가 12,000원이에요. 보시면은요, 제가 사이즈를 재보면 끝에서 끝이 8cm고요. 내경이 한 6.5가 넘어가는데요. 그리고 높이는 한 11cm 정도 되고요. 이런 친구가 이렇게 하얀 바탕에 이렇게 자주빛 무늬가 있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세요. 이 화분이 한참 안 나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만들어서 와길래 정말 반가웠고요. 색상은 이렇게 있어요. 남색도 있고요. 겨자색, 그리고 빨간색도 있고요. 남색도 있고요. 남색, 이 아이는 아마 청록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름이라 그런지 이 색감들이 되게 시원해 보이죠. 아마 이 사이즈가 베란다에도 그렇고 우리 킵장에서도 그렇고 매니아님들이 참 좋아하는 그런 사이즈예요. 이 아이가 이렇게 색상이 있습니다. 남색, 이 아이가 빨간색, 노란 겨자색, 군청색이라 그래야 되겠네요. 이 아이들은 12,000원이요. 한 내경이 6.5 정도 되고요. 높이가 한 11cm 정도 되는, 아마 다 요 사이즈 아실 거예요. 이 아이가 12,000원 하는 예운 사각분이 나왔고요. 그리고 거품분이라고 똑같은 사이즈예요. 가격도 똑같고요. 이렇게 거품분이라고 해서 요런 아이들도 나와요. 색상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아마 예운분 하면 요 사이즈는 다 보통 같고요. 이렇게 나온다는 것 아마 다른 유튜버님들도 많이 촬영을 하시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많이 나와요. 혹시 필요하시면 영상 위 문자로 색깔하고 이렇게 연락 주시면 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요, 좀 더 큰 사이즈예요. 이 아이는 제가 10cm 정도 되는데요. 안에 내경만 한 7.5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게 높이가 좀 더 커요. 높아요. 높이가 한 17cm 정도 되거든요. 이 아이는 조금 이렇게 늘어지는 아이 심어도 된답니다. 이 아이는 2만원이에요. 이렇게 하늘색, 그죠? 이렇게 연두, 저 군청색도 있고요. 그리고 살짝 베이지 톤, 또 이런 색도 있어요. 그죠? 무엇이든지 어떤 꽃이냐에 따라서 색상 선택하셔도 될 것 같아요. 노란색, 이렇게 정열적이죠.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하얀 바탕에 그리고 보라 이렇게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2만원이에요. 그죠? 오늘도 우리 오시는 이모가 이렇게 긴 화분에다가, 이 화분에다가 청옥을 심었거든요. 좀 늘어진 아이가 있었어요. 청옥을 심었는데 너무 멋졌어요. 그리고 여기 아이에다가도 얼굴 한두 짜리 있는 뭐 창 심었었고요. 그리고 벌써 저희 밴드에 올라가니까 벌써 주문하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그죠? 근데 이 아이들은 아마 금방 동이 날 것 같아요. 예운분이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도요 많이 더워요. 그래도 많이 웃는 날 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언제나 긍정의 힘으로 살아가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래요. 이제 둥근 화분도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요 약간 둥근 화분, 그죠? 이 아이도 거품분으로 나온 아이인데요. 이 친구는 내경이 한 10cm 정도 되고요. 높이가 한 7.5 정도 되는데요. 이 아이는 창 심어도 되고요. 군생 아이 심어도 돼요. 이렇게 노란 겨자가 있고요. 영상에 되게 커 보이죠? 아니에요. 사이즈 꼭 확인하시기를 바래요. 내경이 안에서 안, 그죠? 화분 안에서 안을 10cm 정도 된답니다. 그리고 8cm 정도 되네요. 높이가. 딱 적당한 사이즈, 그죠? 예운분에서 제일 둥근 분, 요런 아이 치고는 이거보다 좀 더 큰 친구가 있고요. 요렇게 좀 작은 친구가 있어요. 이렇게 빨간 색도 있고, 그죠? 이렇게 하늘색, 연두, 하얀 바탕에 살짝 시원한 그런 색감도 있습니다. 요렇게 이 아이들은 10,000원씩이에요. 아까 보여드렸던 친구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색상도 있거든요. 잠시만 또 기다려 보세요. 이 아이가 다른 색감이에요. 남색이고 청록색이라고 하시면 되고, 약간 보라빛, 예, 브라운, 베이지 이렇게 색감이 있답니다. 그냥 하나에 놓는 것보다도 이렇게 세트로 세트로 놓는 게 보기도 좋고요. 정리정돈이 깔끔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화분 친구들은 이렇게 왔습니다. 보시면서 힐링 되시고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일곱이네도. 그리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여기 친구들은요. 예운분 롱다리 분이에요. 다리가 좀 예전보다 길어진 그런 화분이거든요. 이 아이 같으면 가격은 9,000원이고요. 사이즈는 보세요. 안지름이 6.5 정도 되거든요. 높이가 한 9.5 정도 되고요. 이 사이즈, 이게 색감이 연두연두한 색상도 있고요. 이렇게 노란색 있고 예운분 특유의 이런 청록색이라고 하죠. 이 아이는 약간 하늘색, 살짝 보랏빛이 도는 그런 친구예요. 그리고 핑크핑크한 그런 친구도 있고요. 이렇게 이 아이는 아마 가격이 인상이 되어서 조금 다리가 길어지고 그런 아이인데, 이 아이가 요즘에 이제 화분값이 다 오른다고 하나 봐요. 근데 이 아이가 오른 가격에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좀 길어졌어요. 다리가 아주 시원하게 롱다리로 바뀐 그런 화분이고요. 이 아이는요, 육각형, 한 팔각인 것 같아요. 이 아이가 팔각, 좀 낮은 분이거든요. 색상은 이렇게 있고요. 조금 이렇게 낮아요. 낮은데 이 아이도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보세요. 노란색이 너무 귀엽죠. 그렇다고 이 아이가 너무 작은, 입구가 좀 작은 아이는 아니거든요. 제가 재드려 보면 안지름이 한 7cm. 오, 이 아이보다 더 살짝 커요. 안지름만 6.5, 7cm 가까이 되는 그런 친구예요. 색상은 이렇게 있어요. 이 친구는 6,000원. 빨간색도 있고 하늘색 있고 다 이렇게 있는 친구들이에요. 그리고 둥근 분이에요. 아주 작은 둥근 분. 이 아이 가격은 7,000원이고요. 안지름이 7cm 정도 되는 친구거든요. 이렇게 색상은 이렇게 있어요. 보시면 연두, 노랑, 빨강, 청록, 그리고 하얀 바탕에 붉은색 문양이 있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예운분을 오늘은 그냥 예운분만 소개시켜 드릴까 하고 이렇게 한번 인사를 드려봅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있어요.
덥지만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일곱인의 예운분 입고된 아이들 살짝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다음 시간에는 또 이쁜 유기들도 선보일게요. 이렇게 예운분이 왔다고 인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요 건강하시고 재미난 그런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마치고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